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? 오늘 여기 오랜만에 비가 내리고 있어요. 어제 조금 내리다가 오늘 좀 본격적으로 내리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많은 양은 아니지만은 그동안에 한 여기 백 일 이상 가물었어요. 그래서 비가 오니까 너무 반갑네요. 오케이, 오늘은 또 좀 이름도 모르는 소총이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소개하기 전에 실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왜냐하면 이게 탄이 엄청나게 크거든요. 그래서 요게 오백오십육 나토 탄이고요. 요게 그 에이케이 사십칠 탄 칠백육십이 by 삼십구, 그 다음에 요게 삼백오십팔이거든요. 칠백육십이 by 오십일 밀리미터. 이건 뭐, 마신 나간테에 사용되는, 어, 칠백육십이 by 오십사 알. 그 다음에 요게 삼십육, 그러니까 엠 원 그랜드에 사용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아마 이건 자주 소개를 안 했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, 지금 이 소총에 사용하는 탄이 좀 크기 때문에 비교하는 거예요. 요거는, 어, 삼, 삼백 에이치앤에이치 매그넘이라고 그래요. 삼십육 탄보다 더 커요. 그 다음에 지금 오늘 이 소총에 사용되는 게 사십오 칠십거든요. 요거는 그 버팔로나, 그러니까 들소나 뭐 말을 사냥, 어, 잡을 때 한다 그러더라고요. 여기 사십오 칠십. 지금 현재 상당히 탄이 큰 걸 사용하는 건데 아마 아프리카 정글에서 사용하는 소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자, 보자면은요, 전장이 사십팔 점 오 인치, 그러니까 백이십삼 점 이 센티미터예요. 상당히 길어요. 보통 일반 그 소총들은 아마 백십 센티미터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, 거진다. 그런데 요거 멋, 멋진 게 뭐냐면 개머리판이 너무 이뻐요. 이렇게 아마 이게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총 같아요. 비싼 것 같고. 그러니까 싸구려에는 보통 이 개머리판이 그렇게 많이 이쁘지 않거든요. 근데 얘는 너무 이뻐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저 경매 회사를 통해서 처음으로 보는 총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참 어찌 보면 참 재밌어요. 이거 찾아보는데도 지금 아직도 못 찾았어요. 그래서 저는 그 총기 선생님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마 다음 주에 언젠가 나타나시면은, 아니 오시면은 그때 한번 보여드리려 그래요. 그리고 총열의 길이는 이십팔 인치예요. 보통 한 이십이 인치 하면 뭐 조금 길다 그러면 한 이십사 인치 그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얘는 이십팔 인치예요. 있고 칠십일 점 일 센티미터, 무게는, 어, 십일 점 사 파운드, 그러니까 오 점 이 킬로그램이에요.
그리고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여기 문양이 있어 가지고 문양을 찾아보고 뭐 구글에 사진 찍어서 올려보고 막 했는데도 못 찾았어요. 그리고 또 이거 볼트가 보통 이거 굽어 있잖아요. 이거는 스트레이트예요. 그래서 스웨덴 그 산이 아닌가 싶어요. 스웨덴 쪽으로도 찾아보고 했는데 못 찾았어요, 현재. 그리고 여기 탄창에는 아마 아마 네 발쯤 장전될 것 같아요. 여기 넣어, 넣어 보면 이렇게 네 발이나 다섯 발 장전될 것 같아요. 그리고 straight pull이고, 그리고 지금 저 너무 너무 깨끗하거든요, 소총이. 그래서 아마 이게 오래된 걸 rebluing, 그러니까 옷을 갈아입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. 근데 이제 총기 선생님이 와서 보면 아마 좀 잘 아시겠죠. 여기 보면 녹이 쓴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아니면 그냥 오리지널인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만약에 이게 진짜 오리지널이고 이름이 있는 것 같으면 아마 천오백 달러, 이천 달러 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제 개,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그리고 총알이 얼마나 큰가 하면은 총구가 요, 요, 요렇게, 요게 그러니까 사십오 칠십 요거 같아요. 요게 지금 딱 들어가거든요, 여기에. 그리고 나머지는 뭐 그냥 일반 것도 그냥 뭐 다 이게 안 맞아요. 그러니까 얘가 사십오 칠십 얘가 엄청나게 큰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. 오케이, 오늘은 저 이름도 모르는 소총이 있어 가지고 여러분께 한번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뭐 제가 뭐 제대로 아는 것도 없고 그냥 모르는 건데 이런 또 신기한 소총이 있어 가지고 보여드리는 거예요. 아마 아프리카나 아니면 여기서 뭐 grizzly bear 같은 거 그런 사냥할 때 사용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오케이, 오늘 저는 이름도 모르는 어, 사십오 칠십 탄을 사용하는 대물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